예, 셀트리온 하, 아래 꼬리 아, 죽이네. 예, 한번 보이시더. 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반도체 아저씨입니다. 셀트리온 한번 보겠습니다. 그냥 얘 자체가 아래쪽에 있는 이 저점을 쫙 하면서 땡겨 올라오면서 지금 뭐 어찌되었던 저찌되었던 지금 현재 여기 이, 이 구간 있잖아요. 지금 요, 요, 요 구간, 어, 요 구간에 있는 한 이십일만 원 구간을 지금 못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뭐 이런 것들은 뭐 금방 뚫어주는 걸로 우리는 역사와 경험이 증명을 해줬잖아. 아래 꼬리를 쫙 당겨오면서 힘을 쫙 당겨오고, 그리고 요 최근에 하락장에서 어 나의 저점은 여기다라고 보여줬잖아. 그러면은 저점도 확실하고 아래 꼬리도 쫙 올라오고 이 박스 구간에서 딱 멈췄다 그러면요, 따다닥 싸우다가 갑자기 팅 하면서 이렇게 급등을 하는 그림이 뭐 나온다 안 나온다? 거의 무조건 나오지. 그러니까 이런 거 안 올라가는 것들은 형님들이 굳이 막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알아서 올라갈 거니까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냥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그냥 지켜보시면은 음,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. 그냥 좋은 것 같아. 어, 내 멋이 좋은 걸 좋다라고 이야기하지 뭐 안 좋은 걸 언제 좋다라고 이야기하덥디까. 그냥 그렇게 보시면은 뭐 별 큰 다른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어, 뭐 다시 봐도 지금 안 좋다라는 생각은 뭐 전혀 안 들고요. 어, 지금 셀트리온 또 거의 뭐 확실해졌다라는 생각만 들어요. 가끔씩 셀트리온에 대해서 좋게 이야기하면요, 입에 거품을 물면서 막 안 좋게 이야기하시는 형님들이 있는데, 어, 그런 형님들에게 제가 이야기를 할게요. 가끔씩 관세 이야기를 하는데 셀트리온이 관세 걱정을 왜 해요? 미국에 이제 공장을 확보를 했는데. 그걸 셀트리온의 이 램시마 에스씨는요, 뭐 물론 한국에서도 그렇겠지만은 미국을 겨냥하면서 만든 거예요. 미국의 이 관절염 시장이 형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한 두 배 정도 많아요. 규모가 커요. 그런 것들만 생각해도 지금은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더 올라가줘야 돼요. 여기에다가 지금 셀트리온 비만약도 하죠. 비만약 한번 볼래요? 삼천당제약이 비만을 하거든요. 얘 이거 땡겨줘 올라간 거 봐봐. 얘 지금 시총 얼마인데 칠조인데 얘 본래 얼마였는데 비만약 하기 전에. 얘 지금 비만약 하기 전에 아마 십오만 원도 안 하고 한 칠, 팔만 원, 육만 원 이렇게 했을 거예요. 거의 지금의 오분의 일 수준이었던 애가 이만큼 땡겨져 왔어요. 셀트리온이 이렇게 못 갈 것 같으세요? 엄청난 끼와 재능과 그 가능성이 있는데 백만 원은 간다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은 또 댓글로 허세 부리지 마라, 허풍치지 마라, 이게 백만 원이 어떻게 가냐, 이 개새끼야 소새끼야 말새끼야 하면서 내한테 막 그러는데 나중에 백만 원 가면 어쩌려고 그러냐 저 형님들은.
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셀트리온 백만 원 간다고 하면 허세 부린다라고 이야기하는데, 삼성전자가 지금 시총이 구백조예요. 구백조 형님들. 삼성전자 시총이 구백조면요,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셀트리온이 한 이백조 되면 안 되냐? 돼도 될 것 같은데 지금 꼬리를 물고 와서 이렇게 쫙 올라오는데. 그러니까 아마 램시마 에스씨가 이제 점점 시장이, 그러니까 영에서 시작했잖아요. 매출이 영 매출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 시장 규모 자체도 가득 차 있는 걸 비집는 게 아니라 이거를 파이를 점점 먹어가고 있단 말이야. 나중에 이게 얘가 이 미국 관절염 시장을 지배를 해버리잖아. 연골 이거 재생하는 거 이걸로. 그러면요, 셀트리온 매출이나 valuation은요, 국제 글로벌 그 바이오 회사들 급으로 가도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백만 원, 백만 원 이야기하는 거야. 국내 증권사들도 셀트리온 솔직히 한 팔십에서 구십만 원 가도 솔직히 할 말은 없다라고 이야기해요. 어, 그렇게 가도 얘는 위험하다 이런 소리를 하지는 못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. 국내 전문가들 이야기 들어보면요, 그냥 주변에 아는 증권사 직원한테 한번 물어봐봐. 진짜 너네 회사들 전문가들 이런 이야기 하냐고. 거의 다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그래요. 다만 주가라는 게 그렇게 갈 수 있을까 하면서 증권사 직원들은 보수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지. 나도 지금 유튜브에 탈을 쓰고 있으니까 이렇게 <laughs> 이야기를 하는 거기도 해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애지간하면은 뒤지게 세게 올라갈 거야. 지금 그리고 지금 바이오들 수급 좀 먹어간다. 지금 이야기하는 이 순간에 삼천당 제약 또 뛰었다. 와, 저 죽인다. 이거 백, 백육십 퍼센트 수익이다 지금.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요, 나 주식 잘해요. 셀트리온도 솔직히 시월 달부터 사긴 했는데 삼천당 제약은 언제 산 줄 알아요? 작년 사월 달에 샀어요. 작년 사월 달에. 작년이 사월 이십이일 날 샀거든요. 그러니까 작년 사월, 어, 이게 휠이 안 되는구나. 작년 사월 이십이일 날 사가지고 제가 이 삼천당 제약을 들고 가고 있는 거거든요. 죽이죠. 어, 죽이지. 진짜 엄청나지. 어, 나 이러, 그러니까 삼천당 제약 작년 사월이라고 하면은 요거 좀 줄여볼 거야. 어. 여기서 산 거야. 그냥 사월 달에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산 거예요. 어, 돈은 안 빠진다 하면서. 그러고 나서 올라갔다가 떨어졌다, 올라갔다, 떨어졌다, 올라갔다, 떨어졌다, 탁 하면서 백육십 퍼센트, 백육십 퍼센트. 내가 이거 올라갔을 때 이때마다 안 팔았어요. 최소 삼십은 가야 되는데 삼십만 원 안 찍었잖아요. 그래서 안 팔았는데 최근에 이 힘이나 이러한 거래들 들어오는 거 보니까 야, 이거는 사십만 원 또 괜찮겠네 라고 하면서 안 판 거야.
고민 중이야. 그래가지고 사십만 원에 팔지 안 팔지 이런 것들. 그래서 팔게 되면은 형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릴게요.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. 그러니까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는 내가 진짜 제일 잘할 거거든요. 그냥 형님들도 쫄지 마시고요. 그냥 제 개인 매매 하는 거야. 뭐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따라 하세요. 뭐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저점을 잡은 이 하락장에서는요, 내가 제일 잘해요. 뭐 막말로 셀트리온 여기 있네. 셀트리온 십칠만 육천 원에 시월 십오일 날 샀단 말이에요. 어, 시월 십오일 날 샀는데 이게 봐봐요. 뭐 물론 셀트리온도 이런 사고가 있었지만 사실 셀트리온이라는 친구가 그렇잖아. 이 십팔만 원을 원래 내도록 못 넘어줬단 말이에요. 십팔만 오천 원 이 라인을. 그랬는데 내가 얘가 그래도 한 구월 달쯤에 십팔만 원 라인 한번 쑥 쑤셔주는 거야. 쌩 하면서 쑤셨어. 이렇게 한번 쑤시기 시작을 하면요, 계속 쑤신다고 봤는데 떨어지다가 버텼어. 버티는 지점이 나오고 쑤신 지점이 나온다. 여기는 그냥 들어가는 지점이야. 지금 시장이랑 비슷하잖아. 살 거 졸라 많단 말이야. 이렇게 올라가면 셀트리온 막 삼십 퍼센트씩 나와요. 셀트리온 지금 원래 사, 작년에 사가지고 삼십 퍼센트 수익 본 사람 몇 사람이나 있다고. 그런데도 뭐 이렇게 이 올라 한번 쑤시고 나서 떨어질 때 이때마다 유튜브가 뭘 하면은 수익이 안 나네 뭐 하네 하면서 내 욕을 하시던데 올라갔잖아요. 내가 이거 사고 나서 하루에 영상 거의 두 편씩 계속 찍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영상을 찍어서 떨어졌다가 올라간 걸로 칩시다. 그러면. 그러니까 애지간하면 나 이런 거 잘 안 틀리거든. 그러니까 형님들도 개인 매매 하는 것들은 형님들 얼마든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 따라 하세요. 뭐 이거 별거 아니니까. 그냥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 주세요. 음, 얼마든지 제 개인 매매 하는 것들은 공유를 해드릴게요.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요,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따라 하시고요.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음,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이런 걸로 그냥 유튜브 수익 좀 내가지고 유튜브 수익으로 그냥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돕고 고아원의 애기들도 좀 돕고 그럴 수 있도록 음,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. 아시, 아실, 아실 만한 분들이 그래. 나 이런 거 안 틀려요. 멘탈 좀 잡고 가다 보면요, 셀트리온 뭐 백만 원 가는 거, 그 다음에 그거 백만 원까지 가는 거 힘드니까 그 이, 그 이상 그 이상을 가는 그 힘든 여정 반도체 아저씨랑 같이 가요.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아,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. 쫄지 말고 내 매매하는 거 그냥 따라해서 아시겠죠? 아, 진짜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진짜로.